자, 에이피랑 피엠의 길이비가 일 대 이다. 그리고 에이비씨 전체 넓이가 육십이다. 자, 전체 넓이가 육십이고 여기 가운데 중점으로 연결했으니까 에이비엠, 삼각형 에이비엠의 넓이는 절반인 삼십이 되는 거지. 그리고 이제 일 대 이, 여기 길이비가 일 대 이니까 여기 넓이는 십, 여기 이십, 일 대 이. 넓이 비도 일 대 이니까 피비엠 넓이는 이십 제곱센티미터가 되면 된다. 자, 그 다음 여기서 비피씨피, 어, 여기 길이비 비피씨피 길이비가 일 대 삼, 그리고 씨큐에이큐, 씨큐에이큐도 길이비가 일 대 삼, 이렇게 길이비를 가지고 에이피큐가 십팔이다. 에이피큐 얘의 넓이가 십팔이다. 이렇게 됐을 때에 에이비씨 전체의 넓이를 물었는 거네. 그럼 요거 넓이랑 요거 넓이 뭐 다 구해준다 생각하면 되겠지. 이거, 이거 넓이는 삼 대 일, 여섯 배니까 요것도 여섯 배가 돼서 얘는 넓이가 육이 되면 돼. 그럼 이제 이만큼 넓이가 이십사가 되겠지. 이십사. 그럼 이십사가 되려면 어, 일 대 삼에서 여덟 배니까 여기 넓이도 여덟 배 돼서 팔이 돼주면 돼. 그럼 이십사에다가 팔 더해줘서 삼십이가 답이 돼주면 되겠지. 자, 에이오에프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해라. 음... 자, 그럼 여기서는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합동이니까 여기 길이 오로 옮겨갈 수 있잖아. 그러면 음, 여기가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 이거 높이에 해당하는 길이는 요거 팔의 절반이 사가 되겠지. 사. 그럼 요거 이제 삼각형 에이오디의 넓이는 팔이 십육, 넓이가 십육이야. 그러면 그 십육에서 삼 대 오로 나누어 먹는 거니까 어, 삼 대 오로 비례 배분시켰을 때 삼에 해당하는 것은 육이 되면 되겠지. 육이 되고 오에 해당하는 건 십이 되면 되니까 그래서 넓이는 육이다. 자, 그 다음 문제는 B가 좀 많이 나왔네. 비디씨디. 비디씨디가 넓이 B가 이 대 일.
그리고 에이이 대 씨이, 에이이 대 씨디는 이 대 삼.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에이피디피. 어, 이게 안쪽이네. 에이피디피는 일 대 일. 일 대 일. 얘네 둘은 길이가 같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지금 에이비씨 전체 넓이를 구십으로 알려준 거야. 그러면 먼저 에이비디랑 에이디씨 얘네 둘의 넓이 비가 이 대 일로 먹게 되니까 일에 해당하는 것은 넓이가 삼십이지. 그러니까 즉 삼각형 에이디씨는 넓이가 삼십이다. 그럼 이제 요거 삼각형에서 어, 얘로 바로 갈 수가 지금 없는 상태네. 그럼 어, 요거 넓이를 먼저 구해놓고, 그러니까 즉 삼각형 에이비이, 삼각형 에이비이의 넓이를 먼저 구해놓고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를 뺀다라고 생각해 볼게. 그럼 먼저 에이비이의 넓이는 어, 요거 전체 넓이에서 삼 대 이로 나누어 먹는 거니까 어, 삼 대 이로 비례 배분할 때 이에 해당하는 거니까 오분의 이가 되겠지. 그러면 십팔, 삼십육. 에이비의 넓이가 삼십육인 거야. 자, 그 다음 그러면 이제 에이비피의 넓이를 구해보자. 그럼 먼저 에이비이의 넓이가 요거였으니 어, 그걸로 구하지 말고 에이비디의 넓이, 에이비디의 넓이가 전체 넓이인 구십 중에서, 그러니까 지금 여기 에이디씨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에이비디가 필요했던 거지. 에이비디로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를 구한다면 육십이잖아. 그럼 그 육십을 반, 반으로 쪼갰으니 삼십, 삼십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즉 삼각형 에이비피, 에이비피는 넓이가 삼십이다. 그래서 즉 삼십육에서 삼십을 뺏는 육 제곱센티미터가 최종 답이 돼주면 된다. B가 많았기 때문에 삼각형 넓이를 구할 부분이 많았는데 결국은 에이비이에서 에이비피의 넓이를 빼는 방식으로 구해줬으면 돼. 자, 넓이가 항상 같다고 할 수 없는 거. 먼저 에이이씨를 보자. 음, 에이이씨는 요렇게가 나오지. 그럼 여기서 이제 평행선 달고 있었으니까 에이에프씨, 에이에프씨가 일단 얘네랑 넓이 일단 같아지겠지. 그래서 얘네 둘이가 넓이 같아졌어. 자, 그 다음 또 넓이 같다라고 찾을 수 있는 것은 높이가 같은 거니까 에이이를 밑변으로 가지고 높이를 이까지 올리는 거. 에이이디, 에이이디도 넓이가 같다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 이제 요거 삼각형이랑 이제 같은 밑변을 가지는 씨에프디, 씨에프디 요것도 넓이가 같다라고 할 수 있지. 그럼 이제 남은 건 답이 오 번인 거지. 비씨이를 보면은 어, 비씨이 요거 삼각형 넓이인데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다라는 보장할 수 없으니까 답이 오 번이 돼줬으면 되네. 자, 여기도 B가 나오는 문제네. 에이큐 이 대 디큐 일이다. 자, 그럼 이거 전체 평행사변형 넓이가 십팔이니까 여기서 이만큼 삼각형 넓이는 평행사변형 넓이의 딱 절반인 구가 되겠지. 이 초록색 삼각형 넓이가 구야. 그럼 그거 구를 이 대 일로 나누어 먹는 거니까 삼으로 나누었을 때 넓이 삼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해주면 된다. 자, 이번에는 평행사변형 전체 넓이가 이십사였다. 음, 요거는 뭐 별거 없고 이 비디를 선으로 연결하면은 지금 이 파란색, 파란색 테두리의 삼각형은 색칠된 거랑 넓이가 똑같다. 그러니까 즉 파란색 삼각형 넓이는 평행사변형 넓이의 절반이니까 답이 십이 제곱센티미터. 자, 다음 사백이십구 번. 음, 여기서는 길이를 세 등분 했는 거네. 삼 등분점. 마찬가지 전체 넓이를 삼십으로 알려줬다. 자, 그러면 결국 넓이들이 이 삼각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전부 다 똑같지. 그래서 그 여섯 개 중에서 두 개만큼이니까 삼분의 일만큼 차지하는 거 넓이 십이다. 다음 사백삼십. 어, 여기도 B를 먼저 표시해 놓을게. 에이에프, 에이에프 그리고 에프이 길이비가 이 대 일이다. 그리고 전체 넓이는 사십팔이다. 음, 여기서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해내라. 자, 그럼 여기도 이 색칠된 부분이 삼각형이 아니니까 넓이를 빼준다라는 방식으로 구해볼게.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빼주면 좋을까? 먼저 삼각형 오씨디에서부터 오씨디 요거 삼각형에서 삼각형 에프이디 얘를 뺀다라고 생각하고 구해주면 돼. 그러니까 쭉 요거 넓이랑 요거 넓이 각각 구하면 되는데, 어, 오씨디는 넓이가 전체의 사분의 일만큼이지. 사분의 일이니까 십이. 그리고 에프이디는 이제 에이이디, 에이이디 넓이에서 이 대 일로 나누어 먹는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에이이디 넓이는 전체 넓이의 몇 분의 몇이야? 이것도 사분의 일이겠지. 얘가 절반이고 그거를 다시 또 절반했으니까 그럼 요 십이 삼각형 에이이디가 십이인데 그거를 비례 배분으로 이 대 일로 나누어 먹는다 라고 생각하면 여기 넓이는 사가 돼주면 되겠지. 그래서 십이에서 사 빼서 팔, 팔 제곱센티미터다.
자, 다음 문제는 에이비에프가 이십사다. 자, 색깔로 표현해볼까? 에이비에프가 넓이 이십사. 그리고 비씨이, 음, 여기 밑바닥에 깔리는 거, 여기가 십팔일 때 어, 디에프이의 넓이를 구해라. 음, 자, 얘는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 자, 여기서는 넓이가 같은 삼각형이 하나, 한 쌍이 나오지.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빨간색으로 표시한 이 삼각형은 둘이가 넓이가 똑같다. 그래서 그 똑같은 거를 이제 뭐 A라고 치자. 얘의 넓이를 A라고 치면은 이 이십사 플러스 A가 이십사 플러스 A가 이 전체 삼각형 넓이의 절반이 되는 거지. 그, 아, 전체 사각형 평행사변형의 넓이 절반이. 그리고 이제 요거 삼각형 넓이는 이제 십팔 플러스 A. 그럼 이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목표를 X라고 치면은 이렇게 둘이가 넓이가 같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요렇게 둘이가 넓이 같다라는 거. 이 삼각형과 요거 삼각형 넓이가 같은데 거기서 색칠된 부분이 똑같이 빠져 있으니 이 빨간색 둘이가 넓이 같은 거야. 그럼 이 X는 얼마가 됐어야 돼? X랑 십팔을 합친 것이 이십사가 됐어야 되지. 그래서 디에프이의 넓이는 육이다. 자, 다음 여기서도 길이비를 오에이, 오씨, 오에이랑 오씨를 이 대 삼으로 알려줬네. 여기 이 대 삼, 이 대 삼. 자, 그리고 오디에이의 넓이, 오디에이 여기 삼각형의 넓이가 십이다 이렇게 알려준 상태에서 전체 넓이를 물어봤는 거. 자, 그럼 이제 나머지 넓이들을 다 적어보면 될 텐데, 여기가 이 대 삼이었으니까 여기 여섯 배, 이에다가 육 곱했을 때 지금 삼에다가 육 곱했을 때 십팔. 그럼 이쪽도 똑같이 십팔이 나오게 되고, 이제 이 삼각형 넓이는 <clears throat> 어, 이 대 삼에서 여기가 십팔이 나왔으니까 구. 그럼 구, 삼, 이십칠. 이쪽 넓이는 이십칠이 나왔으면 돼. 그러면 여기 넓이 십이부터 해서 십팔 두 번, 그리고 이십칠 한 번. 어, 요거 다 더해주면 되지? 그럼 뭐 얘네 둘이 먼저 더해서 삼십, 얘네 둘이 더해서 사십오, 그럼 더해서 총 칠십오. 답이 오 번. 자, 다음 문제는 삼각형 에이비씨. 이렇게 이만큼 넓이가 사십이다. 그리고 오씨디 넓이, 오씨디 요렇게 넓이가 십오다. 그럼 이제 마찬가지 이쪽 부분 삼각형이랑 이쪽 부분 삼각형 넓이가 똑같이 십오라는 거야. 그러면 즉 색칠된 부분은 사십, 이만큼 사십에서 십오를 뺏는 이십오. 답이 이 번.
자, 그 다음도 길이 비를 먼저 표시해 놓으면 오디 삼 대 오비 사, 삼 대 사로 비를 가지고 에이비디 넓이가 음, 에이비디면 요렇게 넓이지. 요렇게 넓이가 이십일일 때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라. 자, 그럼 여기서도 넓이를 사 대 삼으로 비례 배분해 먹는 거니까 어, 칠, 삼, 세 배 했을 때는 그럼 십이고 구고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 넓이는 십이, 여기는 구. 그럼 이제 이쪽 넓이도 십이가 되지. 그리고 여기 길이비도 마찬가지 이렇게 삼 대 사, 삼 대 사가 되는 셈이니까 뭐 이렇게 삼 대 사 그대로 봐도 되고, 그럼 여기 삼, 네 배가 됐으니까 요 넓이도 네 배가 돼서 십육이 돼주면 돼. 그럼 이 에이비씨 넓이는 십이랑 십육 합친 이십팔 제곱센티미터다.